아까 처음에 여기 한 개 들어갔으니까 여기 다시 또 들어가. 두 번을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가는 거야. 두 번이 들어가는 거야.
한 코에
이렇게 한 코에 두 번이 들어간 거야. 여기 두 개가 들어가지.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갔지.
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간다고요?
응. 자, 여기 봐봐. 다음 거.
네.
여기는 한 번만 떠주는 거야. 이렇게. 한 번만.
네.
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여기 이 코는 두 번을 들어가는 거야.
음.
여기 한 번 지금 들어갔다.
네.
그러면 또 다시 또 여기다 또 들어가. 하나를 더. 알겠지?
아, 한 번, 한 코를 두 번씩 들어간다고요?
응. 응. 그렇지, 그렇지. 응. 그래야 이게 점점 더 넓어지는 거야.
아,
응.
한 코를, 아, 한 코를 한 번만 들어가면 아까처럼 되는 거고, 음, 음, 두 번 하니까 이렇게 머리 따은 것처럼 되는 거죠?
응. 응. 여기는 한 번, 여긴 두 번, 여기도 두 번, 그지? 두 번, 한 번, 두 번, 응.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. 한 바퀴 돌 동안은 두 번, 한 번씩.
대박이다.
이렇게 여기 한 번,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번 이제.
네. 음.
여기 한 번 했으니까 여기 다시 들어가서 두 번.
와, 진짜 너무 잘하는데.
이렇게. 아니거든. 자, 그 다음에 두 번 들어갔으니까 여기 한 번, 다시 한 번.
네, 네, 음, 두 번.
그 다음에 여기 이 코는 두 번.
음,
한 바퀴 돌 동안 그렇게만 하면 돼.
음. 한 번 하고, 두 번 하고.
자, 그 다음에 여기.
거긴 한 번이에요?
그치. 여기 두 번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한 번.
음. 근데 언니 두 번, 아, 한 번 해서 한 번 더 돌리는 거죠.
한 번. 여기 두 개, 한 번.
음.
자, 이제 한 바퀴가 거의 다 돌았어.
네,
그러면은 여기 그 다음 코 여기 들어가서 그냥 한꺼번에 빼.
네.
빼뜨기라고 그래, 이거를 빼뜨기.
아, 되게,
그래서 한 바퀴가 됐어, 이제. 그러면 또 다시 시작이야. 자, 여기서부터 더 다음 코부터 그러면은 이제는 아까는 두 코 한 코, 두 코 한 코, 두 코 한 코 계속 그랬지.
음, 네, 음,
이번에는 한 번은 두 코. 밑 바닥 만들어 줄 때까지만 조금 늘려주는 거야. 한 번은 두 코, 지금 한 번 떴지?
음,
다시 들어가서 두 코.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그냥 한 번.
음,
그 다음 코도 또 한 번. 그러니까 2, 1, 1, 2, 1, 1 이런 식으로. 아까는 2, 1, 2, 1, 2, 1 이랬고 지금은 2, 1, 1, 2, 1, 1.
음. 2, 1, 2, 1, 1. 그럼 그 다음에는요?
그 다음에는 2, 1, 1, 1, 2, 1, 1, 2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어나는 거야.
아, 점점점. 그래서 늘리는 거구나.
지금 여기 하나 하나, 여긴 두 개 했지.
원리는 알겠는데.
하나 하나 했으니까 그 다음 코는 두 개.
네.
여기 하나 더 들어가서 두 개.
손이 못 따라가, 눈이 못 따라가겠는데요. <laughs> 왜 이렇게 말라요, 언니?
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우리 이 뜨개질 우리 선생님은 정말 안 보여, 안 보여.
어,
막 진짜. 이렇게 했지?
어, 네,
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들어갔잖아? 그러면 1, 1 남았지?
네, 음, 음,
이렇게 해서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또 들어가서 하나.
네. 아,
치매는 안 걸리겠더라고. 순서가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여기는 <clears throat>
이거 계산하려면 치매 걸릴 수가 없겠다.
여기 하나, 여긴 둘.
네.
이거 하다 딴 거 다 잊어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하다 딴 거 다 잊어버리겠는데. 아, 네.
근데 한번 떴어도 나중에 뜨려면 또 생각이 안 나. 이렇게 두 개를 떴지?
아, 음,
그거는 이제 또 1, 1 남았지?
네.
1, 1 남았어. 이렇게 또 1, 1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, 여기는 두 개.
아니, 지금 이걸 하실 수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저한테 이걸 얘기해 주시는 건.
당연하지. 이게 기초라니까 이게.